안녕하세요. 20세기 전자소년입니다. 오늘은 M1 맥미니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는 이렇게 정말 작은 박스가 왔고요. 여기 종이 테이프가 붙어 있습니다. 자, 뜯어보겠습니다. 자, 뜯을 때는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 부분, 요 부분을 당기면 이렇게 뜯어집니다. 한번 당겨보겠습니다. 이렇게 맥미니의 자태가 드디어 드러났습니다. 예뻐요. 일단 반짝반짝거립니다. 여기 홀로그램 같은 거 보이시죠? 자, 우리 환경을 생각하는 애플은 모든 걸 종이로 만들었겠죠. 자, 여기를 들면 이렇게 들리고요. 빼보겠습니다. 우와, 예쁩니다. 뭐 이게 M1이라고 뭐 다를 건 없지만 매번 봐도 예쁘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 친구는 그냥 비닐로 쌓여 있네요. 얘는 칼이 필요할 것 같아요. 차키로 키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뜯었고요. 제가 구매한 맥미니는 8기가 메모리, 256기가 SSD 깡통입니다. 깡통. 예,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깡통을 써보고 여기서 조금 더 필요하다 싶으면 중고나라 보내고 다음 걸로 구매를 하려고 일단 깡통을 구매했습니다. 맥북 에어도 구매했으니까 요거는 12월 말쯤에 오면 바로 언박싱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어볼게요. 아, 이거 뜯을 때가 제일 좋아요. 자, 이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맥미니가 드디어 자태를 드러냈습니다. 예, 뭐 비슷한 것 같아요. 뭐 향이 똑같겠죠? 폼 팩터 일단 같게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예, 플러그 들어있고요. 역시 종이로 만들어 놨죠. 어차피 power supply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단 요거는 놔두고 기존에 있던 거 쓰도록 하겠습니다. 쓰고 여기는 스티커가 들어있을까요? 네, 스티커가 한 장 들어있네요. 한 장. 예, 스티커 한 장 들어있습니다. 네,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요거는 별다를 거 없어요. 뭐 일단 다 보셨듯이 여기 뭐 이런 테이프 붙어 있는 거라든가 뭐 이런 이게 예쁘긴 예뻐요, 진짜 확실히. 자, 이런 것들은 동일합니다. 자, 여기 지금 보면 다른 거는 별로 없는데 이제 여기 포트 부분을 뜯어보면 뭔가 좀 다른 게 있겠죠? 보겠습니다. 네, 포트 부분 뜯었습니다. Thunderbolt 2개 있고요. Thunderbolt 2개, 랜선, 랜 케이블, 그 다음에 HDMI, USB 2개, 그 다음에 이어폰 단자. 여기 Thunderbolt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 하나 지원을 하니까 일단 Thunderbolt 하나 있고 HDMI 있으니까 듀얼 모니터까지 된다고 합니다. 이 Thunderbolt 포트가 두 개가 있다고 해서 모니터를 하나, 둘, 셋 이렇게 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일단 애플에서 밝힌 스펙상 하나, 그 다음에 HDMI 하나. 그리고 맥북 에어의 경우는 이제 Thunderbolt 단자가 똑같이 두 개인데 HDMI 단자가 거기는 없어요. 요거밖에 없어요. 그러면 모니터를 외장을 하나밖에 못 쓴다. 이런 결론을 내릴 수 있게 되겠죠. 팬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비슷한 사양의 맥북 에어나 프로보다 팬이 커요. 맥북 프로보다 이제 훨씬 더 좋은 퍼포먼스를 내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오늘 이렇게 맥미니를 언박싱 해봤는데요. 맥미니 퍼포먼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어떤 것들을 제가 테스트 해봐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계시면 제가 테스트 해보고 다음 영상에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